네, 안녕하세요. 충팔 LS 충팔입니다. 앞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부모님, 저희가 참 사랑하는 부모님, 저희를 키워주신 부모님을 연세가 드시고 몸이 이렇게 여의치 않으실 때 집에서 일일이 이제 자식인 저희가 보살펴 주면 좋겠지만요. 실제로 전부 직장도 다니고 뭐 또 애들도 케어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요양병원을 또 이용해야 될 수밖에 없을 경우가 있습니다. 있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그나마 조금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네, 일단 영상 찍기에 앞서 가지고 먼저 말씀드리는 거는 그 대한민국의 요양병원들이 참 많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요양병원들이 참 많습니다. 어느 순간에 이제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니까 하나 둘씩 이렇게 그쪽으로 이제 돈이 되니까 의사들도 요양병원을 뭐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요양병원이 생겼었습니다. 생기고 지금은 한 3분의 1 정도 요양병원이 폐업을 했습니다. 왜냐? 그만큼 경쟁이 치열하고 그 다음에 환자가 없어서죠. 항상 이거 역시도 수요와 공급입니다. 수요와 공급인데 요양병원에 있어야 될 사람보다 요양병원이 많아 버리니까 거기에서 이제 적자에 허덕여 요양병원이 부도가 나고 폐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에 취했죠. 취해서 요양병원이 4, 5년 전만 해도 우후죽순격으로 생겼었습니다. 생겼다가 한 30% 정도의 요양병원이 폐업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살아남았는 병원들이 그나마 이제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해가며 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현재 국가 차원에서는 요양병원을 허가제로 만들어 놨습니다. 쉽게 말해 가지고 요양병원이 하나 없어져야지 하나의 허가를 내준다는 거죠. 그만큼 숫자를 이제 관리를 한다는 겁니다. 왜? 이 요양병원이 많아져 보니까 의료보험공단 재정에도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에 비단 요양병원이 부도가 나게 되면 그에 연계된 모든 업체들도 연쇄적인 부도를 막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막기 위해서 요양병원 허가제를 해놨습니다. 허가제를 해놔서 지금은 예전만큼이나 그렇게 요양병원들을 생기는 걸 많이 못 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막 진짜 요양병원이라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외곽지 있죠. 외곽지. 쉽게 말하면 도심에서 벗어난 곳. 말 그대로 요양입니다. 요양. 거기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요양병원을 들어가야 된다라면 그건 진짜 요양도 하루 이틀이지 그건 감옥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대구 근교도 뭐 청도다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좀 촌, 네, 컨트리, 시골 같은 쪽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게 돼서 보면은 과연 저기에 요양병원에 있는 사람들은 참 답답하겠다는 생각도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일하시는 분들도 과연 어떻게 저기를 출퇴근할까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병원 의사들이야 자기들이 돈을 버니까 그건 당연히 뭐 가는 거는 괜찮겠죠. 네. 그런 생각들을 뭐 여러 번 하곤 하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걸 보십사 싶어서 제가 벌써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드리고 여기에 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 그래가지고 요양병원이 폭리를 취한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이런 건 아니고 쉽게 말해서 약국에도 그렇습니다. 약 원가가 만약에 감기약, 그 종합감기약 같은 걸 3,000원씩 받죠. 예를 들어서 그게 원가는 뭐 한 1,000원 정도 합니다. 뭐 저는 뭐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제약회사를 다니고 있는 중이니까는요. 하고 한 2배 이상의 그 마진을 보고 약을 판매를 하죠. 그것도 판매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약은 약국에서밖에 못 팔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약사들이 그만큼 공부를 하고 약국을 운영할 수 있는 그들만의 특권이 주어졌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게 적법한 거지 위법한 건 절대 아닙니다. 아니기 때문에 가격 자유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정찰제가 아닙니다. 정찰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갖고 여타부타 할 필요 없고요. 중요한 건 여기서 제가 손자병법에서 가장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뭘 알아야지 이깁니다. 저도 의사에 대해서 잘 그들을 알아야지 제 약을 팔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들을 모르고서는 아무리 제가 연구를 해본들 그들을 이기지를 못해요. 그래서 법도 제가 법 공부를 일부러 좀 한다 그랬습니다. 법 공부를 한다 그랬는데 뭐 공무원한테도 그것만 한다 그랬죠. 대한민국 제 헌법 1조 10장에 보면은 모든 공무원은 국민의 봉사자다. 어떻게 보면 대통령도 국민의 봉사자예요. 예, 공무원이니까요. 국회의원 국민의 봉사자입니다. 그들 앞에서 그 법을 논해버리면 헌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예, 찍소리 뭐예요. 그런데 뭐 대도 않게 세금 내는 돈으로 너희 국회의원이 뭐 대통령이 뭐 먹고 사는 이런 말하는 시기는 지났고요. 우리도 이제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여러분. 네, 얘기가 좀 빗나가긴 했는데 같은 맥락의 얘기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의 팩트는 단 두 가지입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말 한마디로 청량빚을 갚는다. 네, 이 두 가지입니다. 이거는 모든 두 가지 내용은 옛 사람들이 지혜로서 만들어 내놓은 얘기를 저희가 적절하게 써먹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요양병원에 대해 시스템에 대해서 제가 잠시만 말씀을 드리면은 그렇습니다. 요양병원은 보통 병동이 150병동에서 200병동, 250병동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있고 거기에 간호사, 물리치료사, 뭐 한의사, 그러니까 재활의학과 의사 및 뭐 이렇게 주치의, 그래갖고 의사들 한 4-5명, 그 다음에 간호사들 뭐 한 30명, 큰 곳은 40명, 그리고 식당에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청소하시는 분들, 네, 어마어마하죠. 뭐 고정비가 어마어마하게 나갑니다. 어마어마하게 나가고 있고, 중요한 건 또 여기에 노인 한 분이 들어옴에 있어 가지고 국가에서 의료보험 재정 쪽으로 해가지고 그쪽으로 지원해주는 금액이 좀 꽤나 됩니다. 되다 보니까 그래서 요양병원들이 그렇게 옛날에 돈이 된다라고 해서 그렇게 많이 차려진 겁니다. 차려진 거고, 여기서 제가 팩트를 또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습니다. 이제 어쨌거나 모든 건 비즈니스입니다. 병원도 차려놨으면 서울 삼성병원이 그렇게 좋은 병원이 될 수 있었던 건 그만큼 환자들이 많이 가기 때문에 그 병원이 좋은 병원이 된 거고, 좋은 시설로 만들 수밖에 없는 거고, 좋은 의사 갈 수밖에 없는 거고, 좋은 의료기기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Make money. 돈을 벌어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를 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식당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장사 잘 되는 곳이 왜 잘 되냐? 부식물들이 빨리 순환이 돼가지고 오래된 음식물들이 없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신선한 재료들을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손님 많은 곳을 찾는 경우도 꽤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 그렇게 재투자를 하죠. 그래서 이제 병원들이 잘 되는 곳은 잘 되고 안 되는 곳은 계속 안 될 수밖에 없는 악순환은 의료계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동네 병원들도 잘 되는 곳은 계속 잘 됩니다. 안 되는 곳은 가보시면은 없어요. 환자가 없으면 왠지 가기 싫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래서 요양병원 역시도 뭐 150베드에서 250베드, 베드라는 건 병상입니다. 이렇게 침대 하나를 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거기에 환자들이 그득그득하게 누워 있으면 그만큼 인컴이 많이 들어오니까 거기에 대한 처우도 좋아질 것이며, 사람 숫자도 이제 사람들이 많은 만큼 그만큼 이제 간호사나 모든 인원들이 계속 충전이 되다 보니까 그만큼 서비스 질도 높아질 거고요. 네. 근데 이제 환자가 없는 요양병원들은 자동적으로 폐업할 수밖에 없는 게 고정비에 못 이겨 나가다 보니까 하나 둘씩 고정비 인원을 줄이고 뭐 줄이고 뭐 줄이고 먹는 거에서 줄이고 뭐 줄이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알죠. 아니까 이제 다른 병원을 옮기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문을 닫는 경우인데, 제가 서론을 이렇게 쭉 갖는 거는 어느 정도 이런 시스템을 알아야지 우리가 알고 그들에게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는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보통 평균적으로 대구 지방을 보면은 금액대가 이루어져 있는 게 본인 부담금을 말씀드린 겁니다. 우리 부모님이 요양병원에 한 달간 입원했을 시 본인 부담금이라고 내가 내는 돈입니다. 보험, 의료보험을 제외한 내가 돈은 현금으로 카드로 주는 돈이 한 달에 대구는 이루어진 가격이 한 130에서 170만 원 정도 이루어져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반대로 얘기하면 지방권은 그렇다 손 치고 서울이나 수도권은 아무래도 땅값도 비싸고 뭐 하다 보니까 적어도 저는 200만 원은 넘어간다라고 보고 200에서 250 정도를 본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여기에서 가게 되면은 부모님하고 이제 요양병원 모실 때 보면 부모님의 반대도 있으실 수 있고, 하고 자식분들의 한 달에 그진 200만 원 가까운 돈을 갖다가 만약에 요즘 자식이 많지 않지 않습니까? 둘이서 나눠 낸다 해도 매달 100만 원씩 내야 된다는 건데 1년만 있으면 1200만 원입니다. 반틈해서 1200만 원이고 두 명은 2400이에요. 네. 그래서 요양병원에 있다 보면은 중간에 자녀분들의 경제적인 사정이 힘들어 가지고 나가는 경우도 꽤나 있습니다. 있고요. 하고 저 역시 또 이 요양병원을 아는 거는 같은 의사지만 요양병원 시스템을 모르는 의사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제약회사 직원이라고 이 요양병원을 다 아는 게 아닙니다. 요양병원 안 들어가 본 제약회사 직원들은 요양병원 자체를 모릅니다. 근데 저는 원래 삼천당 제약이라는 곳에 처음 입사를 해가지고 테라젠, 이텍스, 뭐 구주제약 몇 군데의 회사를 거쳐가지고 지금 한국파마라는 회사에 와 있는데, 이 회사가 보면은 CNS 정신과적 약물이 나오다 보니까 알츠하이머, 그러니까 이제 치매 약물이죠. 치매 약물이 나오다 보니까 요양병원 거래를 상당히 많이 합니다. 많이 하다 보니까 그들과의 접촉할 일이 많으니까 그들의 시스템을 제 같은 경우는 또 거기에 궁금증을 또 되게 많이 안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그걸 갖다 이제 좀 유심히 봤죠. 유심히 보고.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 여러분들한테 이런 정보의 지식을 줄 수 있는 것도 그런 면이 아닐까 싶은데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팩트부터 말씀드리면 그들이 부르는 가격에서 미니멈 30% 정도는 할인할 수 있다 라는 얘기부터 드리고요. 쉽게 말해서 200만 원 칩시다. 200만 원을 불렀다. 어머님, 아버님이 한 달 있는데 뭐 요양사 이것저것 다 해가지고요, 본인 부담금은 200만 원으로 그렇게 우리가 책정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면 30% 같으면은 60만 원이니까 60만 원 깎고 140만 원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요거는 미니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대구에 이제 150만 원이다. 30% 같으면은 뭐 45만 원이니까 떼버리고 100만 원 있을 수 있다 라는 얘기가 나오겠죠. 그러면 그 30%의 금액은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분명 작은 금액이 아니고요. 그 이유인 즉슨 그렇습니다. 나라에서 재정으로 의료보험 재정에서 받는 돈만 해도 환자 한 명이 들어오면 꽤나 수입이 됩니다. 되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은 정해져 있는 게 없다는 얘기죠. 마지노선은 있겠죠. 마지노선. 네. 그러니까 손익분기점은 있겠죠. 그렇지만 이게 200만 원, 250만 원, 150만 원 부르는 거는 뭐다? 그들에 대한 영업적인 정책적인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팁을 드리면, 거기 이제 요양병원에 먼저 가시면은 간호부장 및 총무이사 및 뭐 이렇게 사무국장 및 이사장 이런 분들이 이제 면담을 할 거예요. 하면은 쭉 설명을 합니다. 밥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 서비스는 어떻고 뭐 서비스는 어떻고 다 얘기를 합니다. 그때 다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가격 얘기를 할 텐데요. 그때 이제 가격 얘기를 할 때 먼저 팁은 그렇습니다. 또 이게 또 선의의 거짓말일 수도 있지만 이게 팩트일 수도 있어요. 우리 부모님이 들어와 가지고 1년 넘게 계실 거예요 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들어가면은 부모님이 연세가 갑자기 젊어지시는 게 아니니까는요, 오래 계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무쪼록 얘기를 하실 때 오랜 기간 있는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로. 왜냐하면 병원 입장에서는 오래도록 있어주는 사람이 되게 고맙습니다. 네, 안정적이기 때문에요. 그죠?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래서 저희 어머님은 적어도 아버님은 들어오시면 1년 이상 계실 생각이고요 라고 먼저 얘기를 꺼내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그쪽에서 얘기가 나오면 본인 부담금으로 솔직히 좀 부담스럽다라는, 그러니까 말 한마디로 첨양결스를 갖는 거예요. 어디서든지 너무 막무가내로 해버리면 사람이 기분 나빠서 얘기를 하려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자식들의 사정 얘기도 좀 해가면서, 그죠? 좋은 말로 얘기를 하는 거죠. 안 그래도 저희가 부담해서 부모님을 모셔야 되는데 이 200만 원이라는 돈이 솔직히 부담이 좀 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뭐 주위에 뭐 다른 뭐 카드라 통신 얘기도 좀 섞으세요. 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어느 누구는 뭐 그때는 조금 낮게 잡으십시오. 120만 원에 그렇게 계신다는 분도 있다고 하던데요 라고 하면은, 아유, 저희 병원은 그런 병원들하고 틀리다고 얘기하겠죠. 하겠지만 중요한 건 요즘 이것도 팩트입니다. 경기가 안 좋아서 요양병원에 환자들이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환자 한 명이 아쉬운 분위기예요. 아쉬운 분위기다 보니까 자기들 손익분기점만 넘었으면 무조건 받으려고 그럽니다. 하고 장기적으로 있으려고 그러면은 더더욱 받으려고 그러고요. 네. 이쯤 하면은 이 충팔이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도 이제 들어오시겠지만 그래도 더 귀에 속속 들어오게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처음에 올 때 여기에 생각을 200을 불렀을 때 얘기입니다. 30%를 뺀 금액은 얼마입니까? 140입니다. 거기서 한 20만 원 정도 더 빼는 거예요. 120 정도 생각하고 왔는데 라고 얘기를 하십시오. 120 정도. 아니면 110만 원 정도, 아니면 100만 원 정도라고 얘기해도 됩니다. 그거는 부른 게 값이니까는요. 시장에서 칼치 장사도 그렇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물건 깎는 것도 이것도 물건 깎는 일입니다, 결국은. 그래서 100만 원에 생각하고 왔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뭐 무슨 무슨 말을 할 거예요. 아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저희도 여유만 되면은 뭐 그 돈을 잊고 싶지만, 안 그러면은 뭐 부모님 다른 병원에 또 저희는 또 알아볼 수밖에 없고요 라고 얘기하면 그쪽에서 아쉽게 나올 거예요. 그럴 때 가격이라는 건 이제 출하를 보는 겁니다. 우리 쪽에서 100만 원을 제시했고, 네, 그쪽에서 200만 원을 제시했다라면 중간 지점이 언제가 나올 겁니다. 하면 그쪽에서 하면 좋습니다. 이것저것 다 해갖고 저희가 한 150 해드릴게요. 그러면 거기서 한 번 더 얘기를 하세요. 네. 주위에 저희 어머님 친구분들 계시는데 들어오게 되면은 저희가 소개를 해도 또 할 수 있으니까 어쨌거나 150에서 막 20만 원만 더 빼서 130 정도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요즘 같은 이런 경기상에서는 충분히 해줍니다. 충분히 해주고, 대구 지방 같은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요거 서울 쪽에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대구 쪽은 제가 볼 때는 마지노선이 뭐 본인 부담금 한 8, 90 정도 해도 더 갈 수 있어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 정도 해도 뭐 이제 병원에서는 충분히 저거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요양 보호사들도 그렇습니다. 개인 전담 마크를 하는 분들도 있고 아예 이제 뭐 거동이 불편해 갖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보통 보면은 뭐 요양사 한 명이 그 방 한 안에 보면 4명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것도 최소화하게 해달라 그러면 돼요. 왜냐하면 어머님 아버님이 하루 종일 대변 보러 가시는 것도 아니고요. 식사를 하루 종일 하시는 것도 아니고 시간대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양사 한 명이 4명이 이렇게 커버가 된단 말이죠. 그 정도의 서비스는 우리는 상관없다고 얘기하면 됩니다. 하고 1대1 마크를 한다 그래가지고 그 요양사가 계속 부모님 옆에서 계속 말을 해주고 재밌게 해주고 이런 게 아니에요. 네. 그건 차라리 여러분들이 퇴근 후에 한번 가셔가지고 부모님 얼굴 한번 보시면서 얘기 한번 나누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요. 그래서 대구 같은 경우는 한 80만 원 정도 선 하면은요, 웬만한 대구 시내 수성구 병원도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거는 뭐 충팔이한테 들었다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또 시스템이 어떤 시스템이냐면, 요양병원도 지금이 어려운 시절이다 보니까 타 병원의 환자를 우리 병원에 땡겨 오려고 그 중간에 브로커들이 있습니다. 네. 이 병원 가면은 본인 부담금 얼마로 다운시켜 주니까 갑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제가 이 차사타 제가 다 알아본 결과 한 80만 원쯤 하면은 그들도 아우, 네, 뭐 80만 원, 네. 그 정도면은 그 대신에 좀 오래 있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우, 저희 어머님이 오래 사실 거라고 오래 계실 거라고. 네. 그러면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 정도의 대구 지방에 80만 원 정도 같으면은 자식 두 명이서 월 40만 원씩 부담하면은 충분히 견딜만 하다, 그죠? 네. 부모님을 직접 모셔가지고 신경 써가며 밖에서도 신경 써가며 하는 것보다는 병원에 또 모시다 놓는 게 부모님한테도 좋고요. 또 이머전시, 위급한 상황일 때는 그만큼 의료진이 항상 대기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의 요약은 여러분도 뭐 이제 이쯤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그들이 부르는 가격이 한 40%는 할인을 할 수 있다는 게 저희 얘기의 팩트고, 그들과 대화를 나눌 때 이 이충팔이가 말씀드린 이 부분들을 적절하게 이용하셔 가지고 하고, 말 그대로 또 발품을 많이 팔다 보면은 그만큼 많이 가격은 또 싸게 할 수 있고, 뭐 부동산도 그렇죠. 뭐든지 그렇다 아닙니까? 그죠? 여러 군데 다니다 보면 또 싼 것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굳이 발로 뛰다닐 필요 없이 카드라를 이용하세요.
저 옆에 가다가 어느 요양병원 보세요. 그냥 그 요양병원 이름이 있을 겁니다. 그냥 그 병원에서 가서 그 요양병원은 얼마 줄라 그러던데 라는 말씀을 뭐 누구든지 할 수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EQ가 좀 발달돼 가지고 이런 생각을 잘 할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모난 생각을 도와주는 게 충팔이 LS의 충팔이 역할이니까는요. 그래서 안 그래도 제가 여기 쇼츠에 올렸더니만 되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하시길래 그만큼 요즘 세상살이가 팍팍하구나 하는 걸 더 느꼈고요. 하고 요런 정보를 느꼈을 때 40%, 네, 200만 원에 40%는 120만 원입니다. 그죠? 250에 40%는 더 떨어지겠죠. 네. 그래도 이제 만약에 거기에서 10만 원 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거는 또 사람이 어느 정도는 또 이렇게 조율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어느 정도 제가 말했는 걸 알고 들어가면 그만큼 할인해서 어머님을 편안하게 좀 장기간 모실 수 있다 라는 게 이제 오늘 제 얘기 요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제가 지금 새로운 구독자들도 많이 생겼는데요. 제가 제약회사 지점장으로 지내는 만큼 이 건강정보나 병원 정보를 항시 제가 겪었던 바 하고, 저는 스텐트 시술 및 고관절 인공관절 수술 및 뭐 여러 가지를 제가 좀 많이 했습니다. 많이 해가지고 하고 뭐 이제 뭐 그런 거에 대한 인포메이션 정보도 꽤나 많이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시간 나는 대로 영상을 올릴 테니까는요. 아무쪼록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충팔 LS의 충팔이었고요. 아무쪼록 이 힘든 팍팍한 시절, 이 힘든 시절 견디고 넘어서 중산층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